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퀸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제가 오늘은 또 오랜만에 여러분 퀸동주의 썰을 또 돌아왔는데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퀸동주 썰은 제가 필리핀 이제 잠깐 유학을 다녔을 때 교환학생 형분께서 저를 약간 좋아했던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한 건 아니었고 그때 당시에 그 교환학생으로 왔던 형이 저를 되게 호감 있게 저를 좋아했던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야흐로 약간 제가 2012년인가 12년인가 13년도였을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필리핀에서 잠깐 유학을 이제 잠깐 한 2달 정도 유학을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갔다 왔는데 이제 한 달쯤? 한 달쯤 됐을 때 이제 교환학생 형분이 이제 저희의 룸메 쪽으로 이제 거기 이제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기 전에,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같이 식사 자리가 있어가지고 그 식사 자리에서 그 교환학생 형하고 이제 다른 애들하고 저하고 해가지고 같이 밥을 먹고 있었어요. 저녁에. 그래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이제 그 교환학생 형이 이제 저의 맞은편에 이제 앉아가지고 이제 밥을 먹고 있었는데 저는 그냥 밥이 너무 맛있으니까 밥도 먹고 배고팠으니까 밥도 먹으면서 사람들 애들도 보고 얘기하는 것들도 듣고 사람들 눈 마주치기도 하고 하는데 근데 그 교환학생 형이 자꾸 저를 약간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근데 그래가지고 계속 쳐다보니까 저도 계속 뭔가 어? 왜 쳐다보지? 약간 이런 의구심이 생겨가지고 저도 그 형을 계속 쳐다봤어요. 근데 그 형을 계속 쳐다봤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저희는 남자분들은 이제 3층에서 이제 거기서 이제 방이 있어가지고 남자들은 3층에서 이제 자기로 했어요. 근데 저는 이미 룸메가 따로 있었기 때문에 저희 방은 이제 침대가 딱 두 개인데 제가 아래층에서 잤고 그 룸메 남자애는 위층에서 잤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그 새로운 교환학생 형이 이제 그 룸메 친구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혹시 그 방을 바꿔줄 수 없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룸메는 에? 방을 왜 바꿔요? 해가지고 자기는 이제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형이 저한테 조금의 호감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바꿔가지고 같이 거기 방에서 같이 잘라고 했었나 봐요. 근데 이제 그 형은 이제 옆방에서 잤고 잤습니다. 그래서 옆방에서 잤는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일단은 제가 그 형이랑 말을 많이 안 했어. 말을 많이 안 하기도 했고 그리고 저는 이제 그냥 그런 식으로 넘어갔고 얼떨결에 이렇게 그런 식으로 넘어가게 됐는데, 근데 이제 한국에 돌아가기 전에 이제 부모님한테 선물을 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선물을 드리는 것 때문에 이제 페소, 이제 필리핀 돈으로 페소를 이제 주면서 선생님이 주면서 페소를 주면서 이제 쇼핑을 할 거다. 이 페소 갖고 부모님의 선물을 골라가지고 이제 한국을 떠나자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필리핀 교환 학생 왔던 형이 이제 막 그럼 짝꿍을 정할 건데 짝꿍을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막 그 형이 손을 번쩍 들으면서 저 동주랑 하고 싶다고, 저 동주랑 이제 뭐지? 같이 짝꿍 해가지고 같이 어머니 선물 같이 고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뭐지? 난 당연히 룸메랑 당연히 같이 할 줄 알아가지고 별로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어떻게 얼떨결에 이제 그렇게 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같은 짝꿍이 돼서 이제 SM몰에 가가지고 부모님 이제 선물 같은 것도 고르게 되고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계속 막 되게 많은 질문을 하더라고. 그 형이 자꾸 나한테 계속 질문도 계속 하게 되고 계속 계속 쉬지 않고 계속 말을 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썰이 이렇게 약간 해픈 약간 그런 썰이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별 다른 그런 건 없었고, 그냥 그 형이 나한테 조금의 호감이 있어가지고 궁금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런 호기심 때문에 나한테 계속 이렇게 말도 걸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고 어쨌든 간에 그냥 되게 해픈 엔딩이었습니다. 뭐 다른 일들은 별로 벌어지지 않았던 썰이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런 썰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냥 솔직히 말하면 그 이제 그 형이 얼굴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얼굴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기보다 그냥 얼굴이 잘생겼어. 잘생겼고 하얘고 얼굴도 하얗고 괜찮았어요. 그래가지고 뭐 어쨌든 간에 그거는 어쨌든 <laughs> 지난 일이니까 어쨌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러고 그리고 제가 또 홍보를 하자면 8월 달에 제가 내게 전화해줘라는 이제 곡으로 이제 컴백을 하게 되는데 SNS용으로 컴백을 하게 돼요. 이제 음원에는 절대 나오진 않고 이제 SNS용으로 컴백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곡가분이 이제 해줘가지고 그분한테 맡겨서 이제 노래를 낼 겁니다. 8월 달쯤이니까 제가 조만간 날짜를 알려주고 제가 뮤비가 다 찍은 다음에 티저 사진, 티저 영상 같은 거, 챌린지 영상들도 다 찍을 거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my video. Subscribe and like and share and comment please. Bye bye.